아, 원래 그 안산 이제 그 장모님네 방송은 장모님네 댁이랑 그 어떻게 보니까 좀 시간 아다리가 안 맞아갖고 도저히 그 안 되겠더라고.
똑똑똑 체가님 열 개 살아있네.
뭐 오늘은 뭐 또 누구 또 돌잔치 쓰시고 뭐 이러시고 뭐 이래갖고 내일이나 원래 갈라 그랬는데 돌잔치가 아니라 뭐, 뭐 환갑잔치가 있다고 막 그러시더라고.
똑똑똑 범고래보트님 열 개 살아있네.
아니 아니 돌잔치가 아니라 환갑잔치.
형님 구라치지 마십시오.
음.
외가덱하나 방송 출연 못 시키는 젖밥이심.
아, 왜 우리 그림자가 뭐 열혈 뭐 이제 이렇게 뭐 소환권 뭐 그 얘기 했어? 이백사십 시간? 아이고 그림자야, 그 열흘 동안 그거는 진짜 내가 그 총각도 아니고 너무 어거지 아니냐? 뭐 소원권으로 뭐 씨부레 뭐 백 살 때까지 어?
똑똑똑 이그림자임님 열 개 살아있네.
어, 뭐 그렇게 노방종하고 하라면
이백사십 시간 편하신 날짜에 노방종 시작해주세요.
좀 이백사십 시간은 좀 너무 빡세 그림자야. 솔직히 아유 아무리 아 그림자가 천 개
똑똑똑 이그림자임님 천 개 살아있네. 그럼 백이십 시간 이후 더 이상 양보는 없습니다.
백이십 시간? 그래 진짜 씨발에 그래. 그것도 좀 빡시긴 한데 이게 어느 정도 조금 현실적이지 않나. 오 일은 여러분들 진짜 빡세. 딱 월요일부터 여러분들 딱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 일단은 여러분들 어 그럼 이렇게 좀 시간 끌고 이제 이럴 게 아니라 오늘 좀 빠르게 바로 들어가야겠네요. 야, 그러니까 일단은 이거 얘기 잘 들어라. 위쪽으로 이렇게 잘 가서 일단 관문을 이제 초소를 하나 먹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초소를 먹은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서 이거를 먹어야 돼. 이 광희의 사원을 사원을 하나 먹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먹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관문 삼, 어, 삼짜리 관문을 뚫고 그런 다음에 마지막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 이제 좀 먹어야 잃어버린 신전 이거를 먹어야지 이제 좀 서버를 갖다가 이제 이렇게 좀 통일되는 거예요. 예?
똑똑똑 똥 퍼먹는 거무님 열 개 살아있네.
요쪽이 이제 조금 어
형님 세계정복계획 미쳤네요 지폴레옹.
어차피 무과금들이 많, 많긴 많을 거기 때문에 아싸리 사구는 우리 여기 밑쪽 여기에다가 연맹 본부를 해서 양 옆으로 이렇게 쫙 이렇게 좀 펴서 어? 아싸리 우리 뒤를 갖다가 누가 공격 못하게 어, 일단 조금 고기 방패하는 게 좀 맞을 것 같은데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쭉 가면은 이, 삼, 사 군이 디귿자로 이렇게 방어하는 형태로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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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군이 적 성본대 총알바지 그건 아예 안돼. 괜히 우리 앞길 막으면 안 되거든요. 그치? 그 방법이 제일 낫겠지. 일단은 여러분들 모든 이게 목표가 뭐냐, 일 군이 일단 서버 정복을 해야 돼요. 예? 맞죠? 그죠? 잘 알아들었어? 못 들었어? 개타리. 야, 뭐 내가 짠 전략에 대해서 좀 의의가 있다. 아, 형님 이거보다는 요게 또 더 좋은 방법이다. 있으면 얘기해봐. 어? 나름 이게 좀 뭐 완벽해 보이긴 한데 어, 다른 더 좋은 이제 그게 있으면은 얘기해봐.
없지? 너는 충신이 넌, 넌 싸닥치고 있어. 그냥 어? 어 내가 알아서 할게. 저 새끼는 뭔 또 뭔 또 얼마나 또 어 그렇다고 씨. 넌 그냥 너 내 말이나 들어. 어, 넌 이제 의견 내지 마. 이제 게임 내가 이제 다 나름 통달했어. 그냥 내가 이제 좀 나아가는 데 있어서 그냥 옆에서 조언들만 해. 어? 어, 이제 좀, 어, 유배출이랑. 알았지? 야, 일로 하나 얘기해서 누구 하나 집결하게 일로 하나 누구 옮겨. 빨리. 아! 좆됐다, 이거. 아, 씨부레. 이 중요한 때. 야, 이거 근데 이렇게 막 크게 전쟁 벌여놓고 이렇게 서버 불안정하면 안 되는데, 이거. 야, 일단은 좀 서버 안정화될 때까지는 조금 대기 타야겠다. 아, 씨. 와, 삼 군이 야무지구만. 삼 군이. 허허허허. 야, 개타리가 역시 아주 잘하고 있어요. 어이구, 부대가 이게 몇 명이야, 몇 명. 와, 다섯 명 뭔데, 이거? 와! 이야. 그냥 얘네 들어가도 그냥 이기겠다. 어? 야, 이 새끼들 우리 일 군은 지금 아무도 안 온 거야? 아니야, 아니야. 이 군은 안 와도 돼, 이 군은. 어, 이 군은 너네 일단 잘하고 있어. 야, 지금 유배출이랑 뭐 지금 누구 있어? 우리 일, 일 군 관리자. 어, 충신이랑. 뭐해, 이 새끼들. 허허, 삼 군은 지금 저렇게. 이 새끼들 이거 빠져가지고, 이거, 씨부레. 어? 야, 일 군 너무 빠져. 어, 지금 이제 다들 몰려오고 있네. 야, 여기서부터 한번 밀고 병력 빼지 마. 그냥 깃발까지 그냥 싹 다 꼰질르라니. 어, 꼰, 꼰질를 거야. 야, 아직 치지 마. 한 번에 들어가! 하면 그때 들어가. 야, 일단 너 삼 군부터 이쪽 깃발 들어와. 깃발 쳐, 그냥. 들어가, 들어가. 기다릴 것도 없어. 그냥 얘네 오늘 딱 나라를 갖다 몰살시키겠습니다, 지금. 들어가! 삼 군. 이 깃발 깨고 여기 그냥 싹 불바다 만들면서, 어? 여기 있는 요 깃발까지 치고 일단 좀 그래. 어, 삼 군 진격. <laughs> 장관이구나, 장관. 어, 그래도 좀 세. 야, 불 질렀지? 야, 일단 요 금방 사, 어, 사방군데 다 불 지펴놔. 다 불 지펴놔. 야, 나머지 거기 못 들어가는 애들 여기 좀 둘러싸. 어, 이런 애들 못 들어가게. 그래, 일 군도 지금 많아. 집결 언제 나오냐? 어, 몇 분이야? 아, 이게, 이게 센터 요새가 이게 존나 세. 와, 바로 런하네. 어? 도둑놈의 새끼 저거. 야, 일단은 뭐 먼저 어, 치면은 너네 괜히 죽으니까 나 들어가면은 연맹 요새 치고 나머지는 그냥 싹 다 그냥 불 지펴놔. 그래, 이쪽도 다 불바다 만들고 있지.
이게 바로 여러분들 커맨더의 위험이죠. 커맨더의. 야, 그리고 이 깃발 여기에 한, 한 두 부대 남아. 여기에. 으아, 십만 대군 간다. 이 새끼 뒤에서 후미에서 일단 자르고 들어가. <laughs> 십만 대군 바로 패배. 야, 센터 요새 이제 바로 쳐! 야, 일단, 야, 일단 내가 먼저 들어갈게. 센터 요새 칠 때 이게 어떤지 모르겠다. 일단 쳐! 쳐, 쳐! 좋아, 조져, 조져. 야, 일단은 여기 좀 남겨놓고, 어? 다음 이제 바로 이제 깃발부터 이제 싹 쳐. 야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그냥, 어, 여기 주력 말고 잔, 잔챙이들은 저 위에 이제 깃발 쳐. 어, 야, 여긴 내가 지킬게. <laughs> 삼 군 아주 야무지게 들어가네. 어? 어. 야, 삼 군 너네 잘 참여했으니까 일단 여기 없어지면은 여기 깃발 하나 세우고 자리 하나 먹어. 음. <laughs> 장관이다, 장관. 씨부레.
똑똑똑 통큰만두광우님 천구백칠십 개 살아있네. 술상 깔조형님.
야! 야, 일단은 그냥 좀 빨리 술부터 먼저 줘라요. 과일에다가 먼저 먹고 있게. 한잔 하자 우리. 그래도 아이고, 어, 통만이가 또 빵빨에 또 시원하게 이렇게 올려주고 했는데, 음, 한잔 하자고 통만아이. 어, 짠. 아으, 야, 어따 만두가 진짜 통큰 만두를, 와, 엄마 이걸 또 어떻게 오늘 이럴 줄 알고. 이게 여러분들 제대로 통큰 만두죠? 이거 뭐야 이거? 어, 이 센스. 어? 와, 엄마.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지 먹으려고 이렇게 쓱 사놨는데, 어, 아, 통큰 만두? 어, 뭔가 이게 딱 아다리가 맞으니까 이때다 싶어갖고, 와, 엄마, 와엄마, 와엄마.
똑똑똑 통큰만두광우님 사백칠십이 개 살아있네. 니까푸.
와, 만두 아니 그냥 꽉 찼다 김치만두가. 응? 만두는 김치만두지. 동태 알탕. 이야, 뭐 알고니가 뭐 이렇게 크냐?
똑똑똑 통큰만두광우님 열 개 살아있네.
어?
안 짜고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형님.
우와, 개 크네. 어, 동태 하나 더 먹어볼까?
와, 음, 역시나 소주에는 여러분들 얼큰하게 이제 동태 알탕이 와따 또 기가 막히지. 요즘처럼 이제 좀 어? 가을 되고 이제 좀 밤에는 좀 쌀쌀해지잖아. 어? 음, 좋다 좋아. 어, 어, 미소네. 왜 미소 아직 아, 아직도 안 자고 있어? 딱 이제 어, 어, 이제 좀, 좀 있으면 들어갈 거야. 어, 재윤이는 지금 자? 이제 잠들었는가 보네. 이제. 에이, 원래 미소가 여러분들 어, 맨정신에는 다 저한테 존댓말하고 뭐하고. 음, 아까도 나 딱 집에 나올라 그럴 때 아따 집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? 응? 어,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하고 하니까 딱 앞에 앞치마 하면서 뭐 설거지고 뭐고 딱 집안 청소고 다 하더만. 그래, 아무튼 뭐 집안 살림은 언제나 항상 이렇게 좀 남자가 일 끝나고 딱 들어가고 하면은 뭔가 향긋향긋한 이제 뭐 꽃내음이 나면서 잘 정리가 돼 있어야지. 그래, 오늘 조금 뭐 그래, 앞으로는 이제 좀 어 집에 나올 일 없게 어? 좀 알아서 좀 잘하고. 네, 술 한잔 먹은 김에 한마디 하는 거지만 자꾸 재윤이랑 나를 멀어지게 하는 거는 진짜 당신 때문이야. 어? 그러니까 좀 잘 좀 하고 그 애 앞에서 좀 자꾸 소리 지르고 좀 뭐 뭐하고 좀 뭐하고 하니까 이제 또 어, 애도 나를 좀 어 좀 음, 약간 그래 하고 이제 이러는 거 아니야. 어, 애 앞에서 잘 존중하고 해야 애도 이제 아이고 아빠가 와야 이제 집안이 화목하구나 또 이런 걸 또 잘 보여주고 이제 이러는 거지. 음? 음. 그래요. 에, 술맛 좋다. 술맛 좋아.